어, 지금은요 칠월 십일일 오전 열 시 오십육 분이에요. 이거는 너레이션이고요. 노래를 <laughs> 하도 불러가지고 부를 노래가 없어요. 어, 네 번째 이야기라고 제가 쓴 글이에요. 동굴이 있었다. 들어가기가 싫다. 두렵다. 이번에는 박쥐나 쥐가 나올 법했다. 에라 모르겠다. 들어가 보자. 축축하고 눅눅하다. 어, 잠깐만요. 눅눅하다라고 쓰려고 쓸까 하다가 좀 그거 좀 이게 표준어는 아니죠. 표준어는 아닌데 하여튼 그렇게 썼어요. 눅눅하다. <laughs> 제기랄. 이번엔 나방이다. 고구리도 있을, 고구리라도 있으면 좋으련만. 난 잠깐 후레쉬를 끈다. 지나갔다. 동굴이 깊었다. 이번엔 박쥐다. 역시다. 고구리에도 있으면 좋으련만. 박쥐들이 떠나간 뒤 도시락을 꺼냈다. 붉은 점들이 쥐떼다. 이건 도시락은 뺏겼다. 쥐떼를 쫓, 쫓아내려고 피리를 분다. 예상치 못했다. 뱀들이 몰려왔다. 동굴 끝에는 뭐가 있을까? 예, 읽어봤어요. 멜, 멜렁이에요. 어, 뭐 주제는, 에, 어, 주제는 그런 거죠. 음, 이 사람, <laughs> 수린이든 뭐든 이 사람은 동굴을 들어가는데 동굴 들어가기 싫었어. 이미 박쥐랑 쥐를 겪을 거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. 그런데 들어가. 들어가 봐야 되니까. 그런데 나방이 나오고 예상했던 박쥐와 쥐는 나왔어. 당연히 나오는 거고. 근데 쥐를 쫓으려고 피리를 불었는데 피리를 불었는데 뱀이 나오는 거예요. 음. 얘는 그 동굴 끝까지 못 가요. 뱀한테 물려 죽거든. 뱀을 쫓을 방법이 없어. <laughs> 그런 내용이에요. 음. 음. 뭐, 이, 이 무슨 인디아나 존스 같은 무슨 이상한 그런 건 아니고요. 이, 이 사람은, 예, 이 내용은, 그러니까 포괄적으로 예측을 한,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삼산이수였는데 삼산이 아니고 사산인 거야. 사산, 팔, 육산 막 이렇게 나오는 거, 나와버리는 거야. 그러니까 이 상방이든 하방이든 그런 가격 변동이 어, 세 방일 줄 알았는데 여섯 방이 나오, 나와버리는 거죠. 음, 그런 얘기예요. 조심하세요. 뭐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 멜롱이에요.